예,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인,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들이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어, 이제 나팔 심판이 시작되는데 어제까지 이제 네 가지의 심판을 이제 우리가 저희들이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네 가지의 나팔 심판의 이미지가 어디에서의 그 모습이라고 저희가 어제 함께 나눴습니까? 아, 출애굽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열 가지의 재앙이 이제, 어, 첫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나오는, 어, 수많은 재앙의 사건들이 출애굽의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연, 그렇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이 심판이, 어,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엇하기 위해서 구원해내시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 심판도 역시 매우 엄청난 심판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재앙이 나오게 되는데, 특히 여러분들 이제, 어, 여기 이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아, 사실은 이걸 뭐 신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새벽 예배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이제 힘들 것 같고요. 어, 이제 무저갱의 이제 열쇠를 받아든 이제 존재들이 천사가 어, 그 무저갱을 열면서 거기서 무엇이 나옵니까? 황충이 나오게 돼서 사람들을 굉장히 괴롭히게 되는데, 그 마지막에 여러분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무지, 어, 무저갱의 사자가 이름이 뭐냐면 아바돈이라고 얘기하고 헬라어로는 그것이 아볼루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사탄의 우두머리가 이 이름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아, 그런 모습이 이제 보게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것 한 가지가 뭐냐면, 아, 수만 이 황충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어, 이게 그, 어, 해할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게 되는데, 여기 오늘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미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어, 천사들을 통하여서, 어, 그 인침을 허락받은 사람들이 있죠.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린 양이, 어, 먼저 죽임을 당하실 때부터, 어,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인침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어, 그, 이 해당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인침을 받은 사람들을 향한 이, 그 뭐랄까요, 이 그 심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어, 이게 그 사탄의 세력들이 결국에는 괴롭히는 존재는 누구라는 겁니까? 예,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다 괴롭히긴 하지만 특별히 믿는 자들을 미혹하게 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겠는데요. 특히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될 것은 무저갱에 대한 모습입니다. 이제 특히 이제 이 무저갱을 여는 권세를 받은 게 누구냐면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가 어, 무엇을 얘기하냐면 이사야 십사 장에 보면 이게 이제, 어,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어, 하늘의 아침의 계명성이라고 얘기하죠. 아침의 계명성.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에는 악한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사탄의, 사탄이, 이 사탄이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어, 이 무저갱을 열게 되는데요. 이제 특히 이제 여기서 무저갱이라고 말하는 이 무저갱은 뭐, 뭐 쉽게 얘기하면은, 어, 그 악한 세력들이 갇혀져 있는 어떤 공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어떤 무저갱이 어느 뭐 지하의 어떤 공간이나 어떤 무슨 특별한 영적인 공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게 열쇠로 잠겨져 있다는 것은 누구의 권세로 잠겨져 있는 겁니까? 예, 하나님의 권세로 잠겨져 있다가 이것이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권세 아래 지금 사탄은 다 놓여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저갱이라는 것은 특별하게 어떤 그 영, 어떤 공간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에게 제압되어 있는 모든 공간들이 다, 어, 그 영적으로, 영적으로 누구를 다 제압하고 있다는 겁니까? 사탄의 세력들을 다 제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무저갱을 연다는 것은 언뜻 보게 되면은, 어, 그 하나님의 결박 아래에서 이 마치 이제 사탄의 세력들이 탈출을 시도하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번 잘 보시게 되면 열쇠를 누구한테 받아들었, 들었을까요? 열쇠를 받아들잖아요, 그죠? 그럼 열쇠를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열쇠를 받아든다는 이 말 자체를 통하여서 결국에는 사탄이 열, 이 무저갱을 연다고 하더라도 모든 통치가 누구 아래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 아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욥기서에 보면 예, 사탄이 누구를 괴롭힙니까? 마귀가. 예, 욥을 괴롭히죠. 그러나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납니까? 통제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저갱에 있다가 아무리 이 사탄의 세력들이 풀려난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저갱의 열쇠가 열리자 그곳에서 어, 그 이제 그 황충이 막 공격을 시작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이제 잘 생각해 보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사탄이 지금 어, 사탄을 풀어요. 그죠? 악한 천사가 무엇을 풉니까? 사탄의 존재들을 풀어놔서 이제 공격을 시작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세상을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기 위해서 나팔을 지금 다섯 번째 나팔을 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지금까지는 전부 다, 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와서 전부 다, 다 어떤 그 심판을 하셨죠. 그런데 지금의 심판은 누구를 이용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천사들을 여태까지는 이용하여서 심판을 진행하셨는데, 재앙의 심판들을 진행하셨는데, 지금 다섯 번째 심판은 누구를 이용하는 겁니까? 악한 천사들을 이용해요. 그러니까 악한 천사들을 이용해서 사탄을 이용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여러분들 자중지란이라는 말을 아시죠? 그러니까 서로가 뭐 하는 겁니까? 서로가 악한 세력들이 악한 세력들을 사용하여서 악한 것들을 물리치게 하는. 그러니까는 실제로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 쓰신 이 그 심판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사탄이 사탄의 세력들을 통하여서 결국에는 자기들끼리 망하게 하는 이런 그 방법을 하나님이 쓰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 황충이라는 게, 이게 모습이 어 우리가 이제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그러면 도대체 황충이 뭐냐라는 거죠. 이 보면 이런 황충의 모습을 여러분들 칠 절 말씀부터 보면 도대체 어떤 모습인지 우리가 가늠이 안 돼요. 뭐 날개도 달려 있는 데다가 얼굴은 사람 모양 같고 머리털은 여자 머리털 같고 이빨은 사자 같고, 그죠? 예, 날개짓을 할 때마다 어 막 가, 가슴에는 호심경을 달려져 있고 날개짓을 할 때마다 말소리가 들리고 막 도대체 어떤 동, 어떤 종류의 모습인지 우리가 도무지 알 수 없는데, 이 황충에 대해서 나오는 이미지가 어디에서 나오게 되냐면 구약성경 선지서, 소선지서 중에 요엘서라는 선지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요엘서. 그 요엘서에 보게 되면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에 보게 되면 이 황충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황충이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느냐가 이제 결국에는 그 황충의 모습이 요한계시록의 모습과 연관이 되겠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 첫 번째 나팔을 불 때부터 네 번째 나팔까지에 나오는 어, 모든 그 심판의 이미지가 어디에서 나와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출애굽의 열 가지의 재앙의 모습과 연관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황충의 내용은 어디와 연관되냐면 요엘서와 연관되어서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엘서의 모습에서 나오는 이 황충의 모습은 뭐냐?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를 무엇을 풀어놓는 겁니까? 황충을 통하여서 어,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지 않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어, 뭐 하시는 겁니까? 이제 벌하시는, 예, 모습으로 이 황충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실 때 모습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죽이려고 하시는 겁니까? 이스라엘을 정신 차리게 만드는 겁니까? 그죠? 회초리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때로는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방법으로서의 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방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황충이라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요엘서에서 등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황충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보면 이 마치 이 황충이 전과 같은 사람을 쏘는 권세를 가지고 어, 이 무저갱에서 풀려나서 사실은 누구를 괴롭히겠습니까? 가장 괴롭히는 존재는. 그러니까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을 해할 수 없고 죽일 수는 없지만, 네, 죽일 수는 없지만 괴롭게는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결국엔 누구를 괴롭게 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겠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고 영적으로 혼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어서 결국엔 누구를 떠나게 만들려고 하는, 예, 주님을 떠나게 만들려고 공격을 하겠지만, 그죠? 하겠지만 결국에는 그 어려움과 그런 많은 고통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끝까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켜내야만 하는 시험을 우리는 통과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 속에서 예수님을 믿기 어려운 여러 가지 모습들이 등장을 하죠. 예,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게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이 좋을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으면 내려갈 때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죠? 한결같이 언제나 믿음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하고 저런 일을 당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에는 우리의, 우리가 이런 얘기들도 하죠. 아, 주님 도대체 왜 이렇게 나를 어렵게 만들어요? 정말 주님은 살아계시냐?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의심하기도 되고 어, 또 주님을 멀어지게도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까? 안 벌어집니까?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게 되죠. 자, 그러나 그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금 누구를 붙잡습니까? 예? 주 예수님을 다시 한번 붙잡고 영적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우리가 시험을 겪게 되면서 환난을 겪게 되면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누구를 붙잡습니까? 예수님을 붙잡는 은혜를 통하여서 다시금 승리하게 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황충이라는 존재를 통하여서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바는 무슨 말이냐? 결국에 이런 많은 어려운 일들이 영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육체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지금 있는 것은 이미 우리가 무슨 종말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저와 여러분이 이 종말 시대를 살아가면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믿음은 어떠한 유혹이 다가오고 어떠한 미혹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어떠한 환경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다가오는 불신앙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누구를 믿는 믿음 지켜야 됩니까? 예수 믿는 믿음을 지켜내야 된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은 지켜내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황충이 몇 개월 동안만 이 권세를 갖습니까? 오 개월 동안만 권세를 가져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 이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있었던 이 황충이라는 이 벌레들이 뭐 이게 무슨 어떤 뭐 메뚜기와 같은 존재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뭐 어떤 그 벌레의 모습인 것 같은데 이게 실제로 어 그 사월부터 팔월까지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 오, 육, 칠, 팔 몇 개월입니까? 예, 팔 개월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메뚜기도 몇 철입니까? 한 철이죠. 예, 이게 여기 딱 나오는 거예요. 메뚜기가 한 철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러한 공격도 기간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쉽게 얘기하면 지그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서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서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아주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아주 엎드려지지 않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넘어져도 우리 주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넘어지더라도 누구를 붙잡아야 됩니까? 주님을 붙잡으셔야 돼요. 자빠지면서도 누구를 외쳐야 됩니까? 예수를 외쳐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다가옵니다. 이게 다가오는데 이거를 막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순간 속에서 우리가 누구는 붙들 수 있는 겁니까? 주 예수는 붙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면 마지막에 하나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어, 이 무저갱의 사자의 이름을 히브리어로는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아볼론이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혹시 큐티 책에 이렇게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 모두 파괴, 파괴자를 뜻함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 아볼, 아, 그 아비돈, 아바돈과 이 아볼론은 굉장히 큰 박해를 일으키고 있는 존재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당시에 이 아바돈과 아볼론은 누구를 지칭하고 있었냐면 로마 시대에 누구를 지칭하고 있었냐면 도미티안 황제를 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수없이 많이 박해를 했, 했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고요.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 엄청난 이 박해가 일어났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박해가 어, 끝이 있었다는 걸 아시죠? 물론 물리적으로 오 개월은 아니었습니다. 물리적으로 오 개월이 아니었지만 어, 거의 한 삼백 년 정도의 시간이 이 박해의 기간이 진행되었지만 결국에는 어, 그 로마가 어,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게 되고 어, 그 국교가 변화가 되고, 그죠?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순교의 피와 그 믿음이 결국 헛되지 않게 하셔서 어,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에, 놀라운 역사들이 로마 시대에 어, 결국에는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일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보여지는 권세를 통하여서 우리가 힘든 어려운 일들을 당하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수많은 이 어려움들이 영적인 어려움들, 사탄의 우리 공격들, 우리가 우리의 영적으로 싸워내야 하는 많은 수많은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어, 저와 여러분은 해야 할 권세를 그 누구도 갖지 못했다는 거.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의 자녀됨을 끊어낼 수는 그 누구도 없다는 거. 믿습니까? 이 결국에는 우리가 끝까지 무엇을 해야 하는 겁니까? 믿음을 지켜내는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환경이든, 어떠한 우리가 영적으로 도전을 당하든, 어, 우리가 어, 결코 어, 떠나지 말아야 되는 그분의 이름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